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슬 지쳐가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가 지금 사무실인데 사무실에서 지금 칠판 놓고서 하는 거예요. 예. 교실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은 절약이 되는데, 확실히 이게 여러분이 그러니까 누군가 앞에 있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랑 혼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연극하는 듯이 이렇게 하는 거는 상당히 에너지 소모가 많네요. 예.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이 피드백을 주면은 서로가 왔다 갔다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평등해지는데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떠들면은 그게 에너지 소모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조금 힘들다는 얘기예요. <laughs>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전 시간에 배웠던 밀가루, 물, 소금, 그 다음에 그 원재료의 마지막인 이스트, 그리고 부재료의 첫 번째 설탕, 이렇게 두 가지를 이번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3교시입니다. 3교시. 예, 3교시예요. 잘 보이시나요? 네. 자, 그러면 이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번 시간, 이스트. 그냥 설명드릴게요. 이번 시간은 좀 짧게 끝날 것 같아요. 예. 자, 이스트. 펜이 잘 안 나오네요. 예. 영어로 이스트. 아, 다른 것도 좀 영어로 써드릴 걸 그랬네요. 지금 쓸까요? 예. 밀가루가 flour, 물이 워터, 소금이 솔트, 이스트는 yeast. 네. 자, 이스트인데, 자, 이스트는 여러분이 빵 만들었을 때 쓰셨을 텐데 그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종류가 몇 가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거는 어렵진 않아요. 예. 자, 이스트는 어떤 역할을 하냐 제가 적어드릴게요. 이건 조금 길어요. 당을, 아이고, 예. <clears throat> 당을 분해하여 네, 이산화탄소, 탄소 CO2랑 이렇게 이산화탄소랑 알코올, 술이죠. 예, 산, 열 등, 예, 부산물을 생성하여 반죽을 산화, 팽창, 어이구야, 팽창 시켜 빵의 풍미에 영향을 줌.
자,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이스트는 당이 뭐죠? 설탕인데 밀가루가 분해되면서도 이제 당 성분이 나와요. 이 당을 먹어서 소화시킨 다음에 뿡 하고 이제 배출을 하는 게 이산화탄소, 물, 그리고 산, 신맛 나는 거 산, 열, 이렇게 네 가지를 이제 발생을 시키는 게 바로 이스트입니다. 이스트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빵을 부풀리게 하는 그 가스를 만들어낸다는 게 가장 큰 역할인데, 여기서 알코올이 나오면은 이 알코올의 향이 좀 있어요. 그런 것도 좀 빵에 영향을 끼치고, 이 산성 성분을 주면은 산성 성분이 나오면 빵 반죽은 약간 산성일 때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렇게 조금 역할도 더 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열이 있는데 요거는 거의 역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스트는 당을 먹어서 분해시켜서 이산화탄소, 알코올, 산, 열 등을 만들어서 빵의 풍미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이거랑 상관없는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 천연 발효빵이라고 요즘에도 아마 인기가 있을 건데, 예전에 상당히 처음에 나왔을 때 이게 건강빵이다, 막 엄청나게 막 좋다, 막 이렇게 이제 좀 광고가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제가 경험해본 결과 그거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스트는 뭐냐? 천연 발효빵 만드는 건 저도 할 수 있어요. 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뭐 건포도를 이렇게 잘 씻어가지고요. 그거를 공기 중에 넣으면 건포도에 있는 균들이 올라와서 가스를 막 만들기 시작해요. 그 물에서. 그 물을 담가 놓으면. 그럼 그 건포도를 다 버리고 그 물로 반죽을 하면 그게 나중에 이제 천연 발효 빵처럼 이제 이스트 처럼 이제 그게 발효를 해서 빵이 되는데, 빵의 풍미는 솔직히 이 천연 발효빵이 더 맛있어요. 약간 그 포도향도 나고 포도로 그 효모 이스트를 뽑았을 때는. 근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여러분이 쓰는 이 공업용 이스트는 아니죠. 이 이스트는 그 여러 가지 효모들이 있어요. 그 부풀게 하는 효모들 중에서 가장 일을 잘하는 애, 먹는 거 대비 방구를 제일 잘 끼는 애만 잡아가지고 얘를 밥을 줘서 증식시킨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이 빵에 쓰는 거라서 어차피 얘도 균이고요. 천연 발효빵에서 천연 발효를 통해서 얻은 애도 균입니다. 두 개 다 균이라서 뭐가 좋고 나쁘고는 절대 없어요. 뭐 건강하다 나쁘다, 솔직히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냥 설명드립니다. <laughs> 천연 발효빵을 해서 이 빵 자체가 뭐 건강해지거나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차라리 유기농 밀가루를 쓰고 그런 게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자, 이스트는 이런 역할이 있다. 그리고 이스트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이스트의 두 가지 종류. 첫 번째, 생이스트. 두 번째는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자, 세 번째는 활성 건조 이스트인데, 자, 요 세 번째는 삭제할게요. 왜냐면은 이제는 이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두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스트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생이스트랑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가 있는데 두 가지가 어떤 차이냐. 생이스트는 여러분이 구입하시면 벽돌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뭐라고 할까? 이 느낌이 약간 찰흙 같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렇게 부서지는데 이거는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 70%의 수분을 가지고 있고요. 예, 빵에 썼을 때 더 빵을 풍미를 좋게 한다고는 설명을 합니다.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근데 가격은 요 드라이 이스트만 조금 저렴해요. 근데 70%의 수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스스로 열이 있는 데서 있으면은 스스로 막 발효를 한 다음에, 발효를 하려면 계속 여러분 설탕을 집어넣어줘야 돼요. 근데 설탕이 아닌 밀가루랑 그 당 성분을 계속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계속 본인이 막, 예, 먹으면서 옆으로 막 애들을 자기 자손을 막 번식하면서 막 하다가 스스로 죽어버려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70%가 수분이다. 그리고 꼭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 그리고 보관 기간은 일주일. 일주일. 예, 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는 생이스트가 보관하기가 힘들고 이게 좀 다루는 건 쉽지만 보관하고 그런 게 좀 쉽지 않아서 이거는 이스트를 완전히 동결 건조 시켜가지고 애를 딱 잠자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물을 주면 이제 얘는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는 수분량이 거의 없고요. 그래서 건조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냥 실온에 보관이 가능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보관 기간은 최대 6개월. 하지만 이것도 뜯는 순간 이제 수분이 거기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한 달 안에 거의 다 쓰셔야 되더라고요. 예. 여러분은 실습할 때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를 쓸 거예요. 왜냐? 취급하기 편하고 보관하기 편하니까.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스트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스트 다음에 설탕까지 설명드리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죠? 예. 그리고 제가 지금 말을 엄청 빨리 하는 느낌은 있어요, 스스로. 근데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아, 이거 너무 뭐가 좀 부족해요 이러면 제가 고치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피드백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스트 했고요. 그 다음에 설탕.
자, 설탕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인데요. 자, 설탕은 역할이 뭘까요? 여러분, 네, 모두가 알고 있죠? 네, 먹었을 때 단맛이 난다. 단맛 부여. 자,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지금 설탕에 대해서 정리를 제대로 안 했네요. 예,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걸로 <laugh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탕은 첫 번째는 단맛을 부여하고요. 두 번째는 글루텐을 연화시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거는 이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고, 책에 있는 걸 배웠을 때 이게 경험이랑 일치되면 정말 기억에 오래가요. 이게 뭔 얘기냐? 저도 여러분처럼 이거를 글로써 배우고 공부할 때가 있었습니다. 머리에 안 들어옵니다. 뭔 얘기야 도대체. 지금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이걸 머릿속에 다 듣고 있죠. 자, 근데 글루텐 연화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빵을 부드럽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빵을 부드럽게 만든다. 이게 무슨 얘기냐? 제가 예전에 햄버거 빵을 그 업장에서 제가 만들었었어야 됐어요. 누구의 도움도 없이. 그래서 대학교 때 봤던 그 뭐죠? 레시피를 가지고 그 햄버거빵. 아니, 죄송합니다. 모닝롤이어서 모닝롤, 모닝빵을 만들어서 오너, 예, 그 주방장이 아닌 오너, 사장님한테 이제 드렸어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먹더니, 이거 더 부드럽게 안 되나? 딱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기름을 더 넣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고 기름을 더 넣었더니 맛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거 아닌데? 이런 제가 먹어도 그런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닌데 싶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제가 주방에 있었을 때 저한테 그 도움을 주셨던 어떤 그 제빵 하시는 그 분이 계셨어요. 그래갖고 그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제가. 거기 사장 실장님이었구나. 실장님 죄송한데 제가 빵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설탕을 10% 더 넣어 이러시더라고요. 에? 설탕을 왜 넣어요? 그럼 너무 달잖아요. 그랬더니 아니야, 단맛은 생각보다 많이 안 났고 부드러워질 거니까 한번 넣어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 얘기하고 넣었죠. 넣고 만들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단맛은 단맛인데 그렇게 엄청나게 기분이 나쁠 정도의 단맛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단맛인 정도로 멈추고 빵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사장 그 오너도 오케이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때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런 역할이 있었던 거죠. 설탕의 역할. 글루텐을 연화, 부드럽게 만든다. 예, 설탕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단맛을 부여하고 글루텐을 연화시키고 이 두 가지가 있고요. 세 번째는 메일라드 반응.
자, 메일라드 반응은 뭐냐? 밀가루에 있는, 이거 설명을 제가 하기 힘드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적다가 잘못해갖고, 밀가루에 있는 성분하고요, 설탕에 있는 성분 두 가지가 합쳐져서 열을 가했을 때 갈색이 나는 그 반응을 메일라드 반응이라고 해요. 여러분이 먹는 빵 중에 완전히 하얀 빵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갈색, 맛있는 갈색이 나죠. 그리고 그 갈색에서 풍미가 나고요. 예, 그게 바로 메일라드 반응인데 설탕이 그 역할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설탕의 역할 세 가지: 단맛 부여, 글루텐 연화, 메일라드 반응, 예, 반응을 일으킴, 이 세 가지. 자, 이번 시간 정리할게요. 네, 이스트랑 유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스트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다시 말씀드릴게요. 당을 분해해서, 이 당은 설탕의 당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밀가루 안에 있는 당입니다. 당을 분해해서 이산화탄소, 알코올, 산, 열 등의 부산물을 만들어서 반죽을 산화, 팽창시켜 빵의 풍미에 영향을 줌. 이게 이스트의 역할이고요. 이스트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생이스트, 인스턴트, 드라이스트. 자, 생이스트는 70%가 수분이다. 그리고 냉장 보관해야 된다. 보관 기간은 일주일이다. 그리고 인스턴트 드라이스트는 수분이 거의 없어서 실온 보관, 건조 보관이 가능하다. 그리고 최대 6개월까지 보관이 된다. 아시면 되고요. 그다음 설탕은 세 가지 역할이 있어요. 단맛 부여, 글루텐 연화, 메일라드 반응 일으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스트와 설탕 <laughs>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지금 메일라드 반응을 제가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진 않아가지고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쉬고요. 이따가 봐요. 네.